안녕하세요, 사키엘입니다. 오늘은 신의탑 새로운세계 드디어 25스테이지에 도착을 하게 되어서 관련된 이야기 해보려고 합니다. 하기 전에 영상 구독 부탁드리고 본격적으로 이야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이제 24스테이지부터 정말로 난이도가 확 높아져요. 아시겠지만 이제 보스 스테이지마다 SSR 플러스가 무조건 나오게 됩니다. 특히나 이제 1팀만 무적탱이면 그나마 나은데 2팀, 3팀까지 해가지고 무적탱이 이제 등장을 하게 되면 그 덱 구성하기가 너무 까다로워가지고 저도 한동안 좀 고생을 했는데 드디어 이제 공략을 했고 25스테이지에 도착을 했는데 25스테이지는 더 좀 계랄 맞네요. 25스테이지 1팀에 SSR 플러스가 2명이 있어요. 이거 뭐 어떡하라는 거지? 그나마 다행인 거는 2팀, 3팀에는 지금 없습니다. 무적탱이 없어가지고 요거는 좀 쉽게 클리어할 수 있을 것 같기는 해요. 근데 아무튼간에 난이도가 점점점 더 계랄 맞아지고 있는데 24스테이지 이제 클리어하면서 좀 유용하게 사용했던 캐릭터가 3명이 있어요. 그래서 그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하는 겁니다. 우선 다 아시는 것처럼 메인 캐릭터 이 연이나라든지 하츠라든지 그리고 장난이라든지 화려는 기본적으로 필요한 거고, 이 외에 3명을 정말로 좀 유용하게 사용을 했어요. 그래서 그 이야기를 하는 건데, 첫 번째 캐릭터는 바로 의외로 페스파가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저 화련 다음으로는 이제 페스파를 좀 키워야 될 것으로 좀 생각이 듭니다. 이거 좀 올려야겠네요. 페스파가 생각보다 몸빵이 엄청나게 좋아요. 그래서 지금 요 이제 방어구도 이제 강화를 할 예정인데, 얘가 이제 그 스킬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한번 이제 사는 부분들이 있습니다. 한번 이제 살 수 있는 부분이 있고, 그리고 이제 궁극기를 통해 가지고 자체적으로 이제 회복도 시켜줄 수 있는 부분들이 있다 보니까 얘가 생각보다 되게 잘 버티더라고요. 오히려 버티는 걸로만 치면은 하츠보다 더 잘 버티는 경우가 있어요. 저도 좀 깜짝 놀랐는데, 아무래도 이제 전투 시작 시 자신의 이제 황속성 아군 한 명당 이제 방어력이 이제 증가되는 부분이 있다 보니까 요걸로 인해 가지고 좀 생존력이 좋은 것 같기도 해요. 그리고 자신 지속 데미지 이제 디버프 걸리면 꼬마벌들을 이제 부여해서 즉시 해제하고 거기 이제 최대 체력이 이제 18% 또 회복하는 게 있고, 체력이 이제 20% 이하가 되면은 또 이제 60% 회복하는 요런 거를 가지고 있다 보니까 생존력이 좋을 수밖에 없는 것 같은데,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무튼 간에 데미지 딜 자체도 딜이 엄청나게 뛰어난 건 아니지만 계속 중독 효과 주면서 꾸준히 데미지를 줄 수가 있다 보니까 얘가 정말로 좀 어떻게 보면 요물이더라고요. 그래서 진짜 요즘에 잘 써먹고 있고, 결과적으로는 이제 하츠하고 주로 많이 사용을 합니다. 하츠하고 제가 저번에도 궁합이 좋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. 이게 하츠 혼자서 몸빵이가 좀 힘든데 얘가 페스타가 옆에서 또 도와주면서 이제 몸빵도 하고 데미지를 줄 수가 있다 보니까 이 두 명의 조합이 되게 좋아요. 그래서 원래는 24스테이지 이상부터는 하츠가 진짜 아예 못 버티거든요. 그냥 한두 방에 죽고 그러는데, 그나마 이제 페스타가 옆에 있으면은 그 부분을 좀 보완시켜 줄 수가 있기 때문에, 예전에는 이제 이런 친구들 사용을 했죠. 잘 아시는 거지만 데덴카츄 막 쓰고 막 그랬었는데, 쟤는 진짜 몇 방 하고 그냥 바로 죽어버리는데 얘는 아니거든요. 그래서 진짜 페스파는 꼭 이제 그 top4 친구들 다 키웠으면은 페스파도 좀 키워주시면 좋을 것 같긴 해요. 물론 다음 주에 좀 사기틱한 영웅이 나온다라고는 공지는 했어요. 두 명이 되게 사기 성능이라고 했기 때문에 그래서 걔네들을 좀 보긴 봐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그거 보고 SSR 플러스는 사실상 좀 의미가 없고 SSR이 정말로 좀 좋다, 그러니까 연이나 급이다 라고 하면은 거기에 투자하는 게 맞고, 그게 아니라고 한다면은 페스파에 투자를 하시면은 정말로 좀 좋을 거라고 좀 이야기해드리고 싶고요. 그리고 이제 에반켈 덕을 좀 많이 봤습니다. 에반켈이 한 번 버티고 궁만 쓰면 돼요. 그러니까 이게 이제 궁 쓰기까지 버티는 게 좀 힘들어서 그렇지 궁만 쓰면은 진짜 혼자서 캐리하는 경우가 많더라고요. 그래서 에반켈 이제 어떻게 보면은 저는 어떻게 하다 보니까 지금 4돌파까지 온 상태인데 정말로 잘 쓰고 있고, 그리고 에반켈만큼이나 아무래도 이제 저는 적속성 덱을 다 이제 세팅을 어느 정도 했잖아요. 그러면서 적속성 덱을 만들어서 운영 중에 있는데, 그렇다 보니까 비올렛이 진짜 괜찮더라고요. 처음에는 정말 별로였거든요. 하는 것도 없고 그냥 데미지도 좀, 데미지 자체는 좋은데 너무 좀 빨리 죽는 것 같고 그랬는데, 요거 우선 전원 장비를 이제 레벨 4까지 하니까 이제 무적이 생겼죠. 10초간 무적. 무적은 어느 순간이나 이제 올바르다. 그래서 이 무적도 있고 그 다음에 순간적으로 도망가는 것도 있다 보니까 그래서 그걸로 인해서 버티면서 딜은 되게 원래부터 좋았거든요. 거기에다가 이제 적속성으로 맞추게 되니까 이제 적속성으로만 이제 어떻게 보면 영웅이 있으면 다 아시는 것처럼 이제 급속이 올라가게 되고 이런 식으로 좀 혜택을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확실히 되게 좋더라고요. 그래서 비올렛도 이제 그 에반켈하고 같이 이제 묶어가지고 정말로 좀 잘 사용을 했어요. 그래서 24스테이지를 클리어하는 데 있어서 요 세 명이 진짜 역할이 컸다. 페스파, 그리고 에반켈, 그리고 이제 옆에 비올렛. 그래서 여러분들도 24스테이지 혹시 오셨다면은 요 세 명을 좀 서브로 잘 키워놓으시면, 여기서 말씀드리는 잘 키운 거는 이제 풀돌이 아닙니다. 매번 말씀드리지만 장비적인 부분하고 그 다음에 요 전용 장비 부분을 좀 신경 써주시게 되면은 분명히 좀 괜찮은 효율을 얻으실 수가 있으니까요. 참고를 해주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오늘 이 시간에는 25스테이지를 도착하게 되어서 오면서 유용하게 사용했던 캐릭터들 이야기 해봤는데요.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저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